놀라운 건 인생을 바꾸는 건 거대한 변화가 아니라는 겁니다. 단지 매일 1%씩 달라지는 것뿐이죠. 처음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하지만 그 작은 차이가 매일 쌓이면 인생은 전혀 다른 길을 걷게 됩니다. 매일 1% 성장하면 1년 뒤엔 37배 더 나아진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. 반대로 매일 1%씩 게을러지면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. 성공은 한 번의 폭발이 아니라 작은 반복이 만든 눈덩이입니다. 습관은 복리처럼 쌓입니다. 오늘의 행동이 내일의 가능성을 불립니다. 당신이 쌓는 1%의 노력은 지금은 작아 보여도 언젠가 엄청난 힘이 됩니다. 하루하루는 눈에 띄지 않지만 그 축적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 완벽하려 하지 말고 오늘 단 1%만 성장해보세요. 더 자세한 내용은 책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서 확인하세요. 당신의 작은 습관이 세상의 변화를 만듭니다.